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오일, 네, 바로 수요일 주식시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아, 오늘도 어, 상쾌하고 보람찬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장기 투자에 따르는 아, 그러한 매력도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어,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항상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이 돈. 어, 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을 현재 하나씩 하나씩, 아, 정말 급하지 않게, 아, 튼튼한 집을 하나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집을, 아, 정말 튼튼하며 한번 완성을 시켜두면, 아, 고생한 만큼 그러한 보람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안락한 나의 자산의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이 콘크리트를 통해서 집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이 집을 만들어서 노후에 보장을 받고 삶을 좀 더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느냐, 아, 또는 이 집을 만들어 놓지 못해서 집 없이 아, 정말 매일매일 고단하고 힘든 삶을 살아가느냐, 그 길을 선택하는 것은 본인 자신입니다. 본인과 싸움에서 이겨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만이 엄청난 복리효과에 따르는 혜택을 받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아, 그래서 일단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따라 오늘 요번 시간 정말 아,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재적인 가치를 한층 더 좀 끌어올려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 아, 지술적, 어, 기수, 어, 지속적으로 기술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근거로 이 기술이 발전을 하고 있고, 이에 따라 기술이 발전하면 이제 제품이 워낙, 아, 고퀄리티한 제품을 팔 수 있기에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 이번에 삼성전자가 이달 신규 출시한 스마트폰, 즉 갤럭시 에스 이십삼입니다. 아, 이천이십삼 년에 따르는 스마트폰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역대 최대인 무려 이억 화소 이미지 센서를 적용을 함에 따라 정말 카메라 성능이 상당히 좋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아, 기술적으로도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어, 그러한 모습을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 센서를 직접 개발한 삼성전자, 아, 반도체 부분에서 대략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입니다. 네, 이 기점으로 사람의 눈 유효 화소인 오억 칠천육백만, 육백만 화소 이상의 이미지 센서를 개발을 함에 따라 아, 글로벌 업계 일 위 소니를 뛰어넘겠다라는 목표치를 어, 설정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삼성전자는 이러한 반도체 부분의 뉴스룸을 통해 신규 이억 화소, 즉 이미지 센서인 이 아이소셀 에이치피 투, 여기 보이시죠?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 제품을 어, 개발을 함에 따라 어, 상당히 이제 개발 과정을 어, 상당히 세세하게 요번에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 갤럭시 에스 이십삼 아, 울트라에 적용된 이억 화소 센서는 에이치피 투에 따라 시, 기존의 갤럭시 S 시리즈에 탑재되었던 일억 팔백만 화소 제품보다 픽셀 수, 수가 무려 두 배 이상 늘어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만큼 화소의 크기를 기존 일억 화소 제품보다 대략적으로 오십육 퍼센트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이는 영 점 육 이제 microsec에 따르는 어, 이제 면적에 따라서 화소가 상당히 어, 삼성전자의 기술력이 엄청나게 발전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화소 축소는 아, 물론이며 Dual Vertical Transfer Gate라는 아, 자체 신기술까지 적용을 했기 때문에 잔상은 없고 아, 오히려 이제 풍부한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매력도가 아, 상당히 크게 아, 상호작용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이러한 이미지 센서는 아, 카메라 렌즈를 들어오는 빛을 아, 결국에는 흡수를 하기 때문에 디지털 신호로 전환을 해주는 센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이러한 센서를 통해, 토대로 화소수가 아, 더 많을수록 정교한 사진과 동영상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이미지를 확대하더라도 이른바 깨짐 현상도 최소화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만큼 아, 삼성전자는 현재 이 소니라는 일본 회사를 어, 제치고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끌어올림으로써 어, 어떻게 보면은 현재 답답한 증시를 단번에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의 기반의 틀을 기초적으로 만들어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이러한 이제 모바일 기기에 따라 사, 이제 사용자들이 마치 눈처럼 보는 것처럼 정말 생생한 카메라의 경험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시대가 다가온다라 볼 수가 있겠고, 이러한 기술들을 발전을 시키며 어, 지금 삼성전자의 내재적인 가치를 끌어올리는 인물은 이렇게 어, 지금 삼성전자의 인력에 대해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분들의 기술 개발을 지속적으로 소프트웨어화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결국에는 삼성전자는 이러한 이제 자율주행이나 인공지능, 인공지능은 에이아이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기술들이 발달하면서 결국에는 일억 화소 이상의, 아, 즉 고성능 이미지 센서 시장이 올해부터 대략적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 상당합니다. 무려 이십 퍼센트 이상의 연평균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결국에는 회사는, 어, 화소수 개선으로 이제 고성능 이미지 센서로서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대략적으로 사십 퍼센트 상당합니다. 무려 사십 퍼센트대 이상의 점유율로 독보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결국, 어, 이제 생성형 어, 인공지능이나 삼성전자 에이아이, 어, 이, 이 사업군에도 정말 막대한 현재, 어, 투자를 강행을 하고 있으며, 사실 세계 글로벌 시장에 따라, 어, 정말 많은 회사들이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스템을 상당히 크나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빅테크 기업들은 게임 체인저로 간주를 하고 있는 만큼, 어, 사활을 걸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생성형 에이아이를, 에이아이를 구동하려면 정말 방대한 데이터와 연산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반도체 시장도 달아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결국 미국 빅테크 기업 중심으로 벌어졌던 생성형 에이아이 경쟁에, 어, 중국이나 대만 그리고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어, 뛰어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정말 이 경쟁 체제에서 살아남는 사람, 어, 회사만이, 아, 정말 엄청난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가며, 이에 따라서 앞으로 사 차 산업시대가 다가오는 만큼 많은 것들을 준비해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coughs> 어, 그래서 일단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어, 잠시 이제 사례 드렸는데, 어, 일단, 어, 일단 죄송하고요. <laughs> 지금 너무 열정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며, 제가 정말 단 한 분이라도 포기하지 않는 주식 투자, 정말 단 한 분이라도 돈이 돈을 벌어다 줌으로써 이 복리효과, 어, 제 방송을 시청을 하지 않더라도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그 인프라 시스템에 따르는, 어, 그러한 방법만 알아가셔도 저는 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이 크나큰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크나큰, 어, 정말, 어, 좀 어떻게 보면은, 어, 좀 상당히 기쁠 것이다, 어, 보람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혼자 돈을 벌기보다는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만큼은 다 같이 정말, 어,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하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 그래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